Baby, I want you to know.
자, <clears throat> 10,000원만 해봅시다. 제대로 들어갔다. 짜란. 탑이 되어라. 오늘 노릴 거는 가오나시 2개. 셰프님 안녕하세요. 네. 탑은 싸워서 뽑아야죠 뭐. 여기가 조금 그래서. 됐다. 피카츄까지 탑 쌓으면은, 아이고, 좀만 더 들어가야겠다. 이거 좀만 쳐갖고 탑. 이쪽 오른쪽이 좀 빠질 것 같긴 한데 노려봐야죠. 이게 뒤쪽에 빠지겠는데? <laughs> 아이고, 잘못 치면 큰일 나겠다. 일단 얘 말고 하얀색을 눕혔고, 이렇게 잡으면 안 되는데. 들어가나? <laughs> 민출이님 안녕하세요.
이거 어떻게 해? 야! 누르기 가야 되겠다. 아이고. 파란 쪽 끼지고, 옆쪽에 끼지고. 자. 아이. 안 된다. 뒤집게 해야 되겠다. <clears throat> 망했다. 큰일났다. 밑에를 들어주면은 뒤집기가 딱 될 것 같은데 안 되네. <laughs> 망했다. 얘를 뽑으려고 한 건데. 저놈 뽑으려고 한 건데 탑이 됐어. 아이고. 아유, 잠깐만. 야, 내려가면 안 되지. 피카츄가 문제네, 피카츄가. 아, 탑이 되어버렸네. 가오나시는 여기 턱 쪽을 잡아줘서 한쪽이 턱 쪽 들어가고 등 쪽에 두 개만 들어가면 되는데, 서 있으면은 턱 쪽에 안 들어가니까 지금같이 좀 들어가면, 제대로만 들어가면 되는데, 아, 포기해야 되나? 아, 껴서 안 나와. 얘는 뒤집기 되겠다. 오늘 하나도 못 뽑나? 탑이네.
망했땅. 뒤집어줘라. 하나. 뒤집기 가장 좋은 게 길다란 인 거죠. 얘는 입장! 왜 또 100개야? <laughs> 얘는 뒤집기가 됩니다. 고마워요. 이렇게 한 다음에 얘는 그냥 눌러주기만 하면은 나옵니다. 이 지방이 안 들어가려나 사이에? 미세한 컨트롤 잡아줬고요. 아이고. 자, 아, 걸렸어. 큰일났어. 걸렸어. 걸렸어. 팔이 걸렸어. 팔이 걸렸어. 저거 어떡해. <laughs> 팔이 걸렸어. 됐다. 자, 마지막 한 번 남았거든요. 1,000원짜리가 없어서. Nice. What's up요? 안녕하세요. 탑은 기가 막히게 쌓였는데. 돈이 있네? 잠깐만. 1,000원씩만 넣어볼까? 아, 이게 탑이 기가 막혀서 지금, 가오나시 뽑았어야 되는데. 1,000원만. 어서오세요.
얘가 넘어지면, 밑으로 넘어지면은 뽑을 수 있는데, 나왔다. 그렇다. <laughs> 다시 1,000원. 탑만 만들어 놓으면은 뽑기는 금방 뽑죠. 자, 얘. 아이고. 놓는 위치다. 큰일 났다. 하지만, 1,000원을 더 넣는다면, 1,000원을 더 넣는다면, 잠깐만. 돈이 안 들어가. 잠깐만요. 돈이 구겨져 있어가지고 좀 쉴게요. 자, 그렇다. 여기가 토이팝 같은 경우는 이쪽이 놓는 위치예요. 저쪽 대에 붙어있는 경우. 그래서 뭐 다들 아시겠지만, 나이스! 제가 현금이 없어요. 현금이. 뽑아놓은 게 없어가지고. 이제 마지막 1,000원입니다. 마지막 1,000원. 현금을 뽑아도 오늘 한도는 10,000원. 제가 회사원이라 돈을 많이 못 벌어요. <laughs> 아이고, 좋았는데. 아, 잠깐만. 너무 잘못 갔어. 진짜 마지막 딱 1,000원 있는데, 1,000만 원 더 해요. 1,000원만. 마지막. 아깝긴 하다. 탑 쌓아놓고 가는 거. 아이, 잠깐만요. 돈 좀 팰게요. 돈 좀 펴서 놔야 돼서. 들어갔다. 어? 돈 먹었어. 아니, 돈 먹었어.
아니, 이게 무슨 소리요? 저기요? 아저씨? 돈이 먹었어. 연락처가 없는데? 와중에 돈 먹음. <clears throat> 돈을 뽑아야 되나? 아니야, 오늘은 밥 먹자. 배고프다. 일단 채소 이거 하나 뽑을 수 있고, 이거 포 뽑을 수 있고, 얘 뽑을 수 있고, 그 밑에 있는 키티 하나 뽑을 수 있을 것 같고, 가오나시는 얘 탑 때문에 못 뽑을 것 같고, 일단 뽑은 거나 보자. <clears throat> 자, 번호번호 그 뭐냐, 모시기, 그리고 길다란 인가, 지방이, 키티, 5마리.